시신경 위축에 좋은 두 번째 방법. 두 번째, 시신경 위축이라는 것은 시신경 쪽으로 가는 혈액순환이 잘 안되면서 시신경 쪽이 메말라 들어가는 겁니다. 바짝 말라 들어가는 거. 혈액의 칠십 퍼센트가 물이기 때문에 혈액이 잘 돌질 않게 되면 물이 부족해지면서 시신경이 위축이 되고, 황반부에 일어나는 시신경 위축은 황반변성을 일으키게 됩니다. 또 당뇨망막병증으로 인한, 어, 망막의 동맥이나 정맥 혈액순환이 안 되게 되면 허혈성 시신경 위축, 혈액이 잘 돌질 못하면서, 어, 시력장애, 시야장애의 큰 원인이 됩니다. 이때 좋은 첫 번째 방법은 간을 좋게 하는 거, 간의 해독 기능을 좋게 하는 거. 두 번째 방법은 혈액의 칠십 퍼센트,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인 수분을, 물을 맑게 정수기 역할을 해주는 콩팥 기능을 좋게 하는 것. 콩팥은 단순히 수분만 걸러내는 기능이 아니라 수분을 걸러냄으로 인해서 혈압을 조절하게 되고 혈액을 맑게 하고, 또 뼈 사이에 흐르는 골수, 뼈 사이에 흐르는 골수, 뇌에 흐르는 뇌수, 우리 눈에 흐르는, 어, 맑은 안방수라든가 수분 대사의 핵심적인 장부가 콩팥입니다. 그래서 신장 기능이 좋아야지 눈동자가 맑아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신장 기능이 약해지면 눈에 노화가 이루어지는데 눈이 혼탁해지고 눈에 희미해지면서 노안이 오게 되고 더 심하면 백내장이 오게 됩니다. 두 번째, 신장 기능에 좋은 방법은 검정색 음식들을 많이 먹고, 또 일반적으로 검정색 음식은 맛이 담백하고 싱겁고 또 신장 기능이 좋아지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설명하겠습니다.